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세대 2주택자 부동산 세금에서 살아남기 김연주 세무사입니다. 자, 이번 차트에는요, 19년 발표된 12, 16 대책에 대해서 한번 리뷰해 보면서 이 대책이 2020년 현재 양도소득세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9년 발표되었던 12, 16 부동산 대책의 핵심은요, 부동산 투기 세력 억제입니다. 그리고 실수요자를 위한 공급을 확대하겠다는 그런 정책도 포함되어 있고요. 이 두 가지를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주택시장 안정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2020년 6월 말이죠. 말까지 다주택자의 조정 대상 지역 내에 양도를 하는 경우에는 한시적으로 이 중과를 배제하겠다는 규정입니다. 다주택자가 조정 대상 지역 내에서 10년 이상 보유한 이 주택을요, 2020년 6월 말까지 양도하는 경우에는 양도소득세를 중과를 배제를 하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하겠다는 것이죠. 이것은 조정 대상 지역의 그 수요 정책과 공급 비율을 불균형인 상태를 조정을 해서 안정화를 시키겠다는 이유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현실적인 이유입니다. 이 세금이 너무 무겁기 때문에 10%, 20% 중과가 되고 장기보유 특별공제까지 배제가 된 상황에서는 너무나도 무거운 세금으로 인해서 정말 팔고 싶지만 매매가 불가능한 현실을 고려해준 그러한 부동산 대책입니다. 자, 2020년 2월 1일 현재 조정 대상 지역 현황입니다. 서울은 전 지역 25개구가 해당되고요. 경기도는 과천, 성남, 하남 다양한 지역이 포함되어 있고, 이런 경우도 조정되었다가 해제되는 지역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가지고 계신 이 주택이 조정 대상 지역이 현재인지 어떤지 여부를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종특별시가 여전히 묶여 있고요. 부산은 이미 모두 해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19년 12월 17일부터 이 조정 대상 지역 내에 등록하는 임대주택도 2년을 거주해야 된다는 의무 규정을 두었습니다. 19년 12월 17일부터 조정지역 대상 내에서 임대 등록을 하는 이 주택 2년 거주 의무 요건 반드시 충족을 해야 되고요. 이것은 임대주택 미등록인 1주택자의 그 형평을 고려해서 12년 17일부터 12월 17일부터 새로 임대하려는 주택에 대해서도 2년을 거주를 해야 된다는 것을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2월 17일 이후에 이 조정 대상 지역에서 주택을 취득하는 1세대 1주택자는요. 대체 취득일로부터 1년 내에 반드시 전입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존 주택을 양도하여야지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는데요. 조정 대상 지역의 일시적 1주택자의 그 전입 요건 강화와 그리고 중복 보유 허용 기간이 단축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조정대상 지역에서 일시적으로 1세대 2주택 비과세 적용을 위해서는 대체주택을 취득하고요. 취득일로부터 1년 내에 반드시 기존 주택을 양도한다. 그리고 동시에 취득일로부터 1년 내에 대체주택에 전입을 해야 합니다. 기존 주택 그리고 대체주택 모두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경우에 이 규정이 적용을 받게 되고요. 12월 17일, 19년 12월 17일 이후에 조정대상 지역에서 신규로 취득하는 주택에 대해 적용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주택임대 수익금액에 대해서 미등록을 하는 경우에는요, 0.2%의 미등록 가산세가 부과가 됩니다. 이 지방자치단체의 임대사업자 등록은 임대 의무 기간 중에서는 주택을 양도할 수도 없고요. 임대료를 증액을 할 수도 없습니다. 이런 다양한 의무가 존재하기 때문에 지방자치단체의 임대업을 등록할 때는 굉장히 신중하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세법상 이런 다양한 감면을 받기 위해 세제 혜택을 위해서는요, 세무서의 사업자 등록과 동시에 지자체의 사업자 등록 충족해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규정 반드시 확인하셔서 어떤 것이 더 유리한지 가지고 계신 보유자산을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임대사업자의 의무 규정이 강화가 되었는데요. 임대사업자가 준수해야 될 사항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임대기간 중에 주택을 양도하거나 임대하는 경우에는요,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자체 임대 등록을 할 때는 의무사항 규정을 위반하는 경우에 과태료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요. 반드시 주의를 하셔야 되고, 만약에 하신다고 한다면 이 임대 의무 기간을 그대로 밀고 나가서 의무기간까지 충실하게 임대를 하는 것이 더욱 유리하다고 봅니다. 자, 의무 위반을 했었을 때 나오는 과태료죠. 의무 임대 기간 중에 양도 및 임대를 했었을 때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나온다는 점, 그리고 또 한 가지 연간 임대료 5% 상한선을 지키지 못했을 때도요, 2천만 원 이하의 이런 과태료가 부과된다는 점 확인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12, 16 대책의 가장 또 중요한 것은요, 이 종합부동산세 강화입니다. 현재 3주택 이상이거나 조정대상 지역에서 2주택 이상인 자는요, 주택분 종합부동산 세율이 0.2에서 3.2% 정도 되는데 여기에 0.2%에서 0.8%를 추가하게 돼서 보유세 부담을 가중시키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근 시세 변동률을 공시가격에 반영해서요, 공시가격 현실화도 예정을 하고 있는데 2020년까지는 90%, 2021년까지는 95%, 2022년까지는 100%의 과표를 현실화하겠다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택가격 상승에 따른 재산세, 종합부동산세가 급격하게 상승이 되겠죠. 그 세부담 방지를 위해서 세부담 상한 비율이라는 것을 이렇게 두고 있는데요. 이 세부담 상한 비율도 200%에서 300%로 확대됩니다. 따라서 보유세 부담이 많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부동산세 강화, 주택 공시가격 현실화, 세부담 상한 비율 300%, 이 부분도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주택수 계산 시 공동주택, 소수 지분자의 지분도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이 종전에는요, 공동소유의 주택은 지분이 가장 큰 자의 주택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소수 지분자의 지분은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았었는데요. 지분이 가장 큰 자가 둘인 경우에는 공동 소유자 간 합의를 통해서 신고한 자의 주택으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합의가 없는 경우에는 각각 소유한 걸로 보았지만 이번 개정을 통해서 2020년 귀속분부터는요, 다음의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에 소수 지분자의 지분도 주택수에 포함하도록 되었습니다. 주택에서 발생하는 임대소득이 연간 600만 원 이상이거나 주택 기준 시가가 9억 원을 초과하는 고가 주택으로서 이 주택에 대한 지분을 30% 초과하는 공유 지분을 소유하는 경우에는 이 소수 지분자의 지분도 주택수에 포함하도록 세법이 개정되었습니다. 그리고 1세대 1주택자 장기보유 특별공제율을 적용할 때요. 거주기간별 그리고 보유기간별로 구분해서 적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2021년 1월 1일 이후부터 양도하는 고가주택의 1세대 1주택자는요. 9억 원을 초과하는 양도차익에 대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할 때 최대 80%를 유지하면서 보유기간과 그리고 거주기간을 각각 구분해서 보유기간별, 거주기간별 4%씩 나누어서 장기보유 특별공제율을 계산하게 되었습니다. 자, 1세대 1주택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을 때 연 8%의 공제율을 보유기간 4%와 거주기간 4%로 구분해서 계산하게 됩니다. 보시면 보유기간과요, 거주기간을 나누어서 4%씩 계산을 하게 되는 그러한 구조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2021년 1월 1일 이후부터요, 이 조정대상 지역 내의 다주택자 여부를 판단할 때 이 주택수 계산 시에요, 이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해서 계산합니다. 2020년까지는 이 조정대상 지역의 다주택자의 이 주택수를 판단할 때 조합원 입주권은 포함을 했지만 분양권은 제외를 시키고 있었죠. 하지만 2021년부터는 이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해서 계산된다는 점 꼭 확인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2021년 1월 1일 이후 이 주택과 조합원 입주권을 단기 양도하는 경우에는요, 양도소득세가 중과가 적용이 됩니다. 2021년 1월 1일 이후 이 주택과 조합원 입주권을 단기 양도하는 경우에 1년 내 50%, 2년 내 40%의 중과세율을 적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것은 토지의 단기 양도를 할 때 세율과 일치하도록 그 과세 형평상 세법을 개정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2022년 1월 1일 이후 양도하는 이 고가 겸용주택에 대해서 상가 부분을 과세하는 이 합리화 규정이 도입됩니다. 2021년까지는요, 이 겸용주택의 주택 면적이 상가 면적보다 큰 경우는 이 비과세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에 전부를 주택으로 보았습니다. 결국 주택 면적이 이 상가 면적보다 큰 경우에는요, 건물 전체 양도 차익에 대해서 비과세를 2021년까지 적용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세법 개정으로 2022년부터 이 겸용주택의 주택 면적이 크더라도 해당 주택만 주택으로 보게 되고요. 주택이 아닌 상가 부분은 과세 대상으로 보아 양도소득세를 과세한다는 점 꼭 확인하시면서 이 규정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2021년까지 고가 겸용주택에 대한 매매를 생각해 보셔야 될 것으로 여겨집니다. 자, 2017년 8.2 대책, 2018년 9.3 대책, 2019년 12.16 대책을 통해서 많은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주택자의 세제 지원 정책과 그리고 억제 정책을 통해서 부동산 시장, 주택 시장을 조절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그리고 다주택자의 세제 지원의 일몰 규정, 그리고 주택 소유에 따른 이런 보유세가 강화되고 있다는 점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주택자의 의무 규정 또한 계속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부동산 정책의 강도는 갈수록 심화되고 강화될 수 있다는 것을 예견할 수 있습니다. 조정대상 지역에서 주택을 보유하신 분들 그리고 다주택자 분들은 주택을 매매하시기 전에 반드시 조세 전문가와 상담을 하셔서 장기적인 플랜을 가지고 매매 계약을 컨설팅 받으셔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 2019년 12.16 대책을 리뷰함으로써 2020년 양도소득세에 어떤 파급 효과를 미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1세대 2주택자 부동산 세금에서 살아남기 김연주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